이번엔 분수가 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. 그냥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 나가면은 돼요. 음. 그러니까 여기 삼 제곱이 있으니까 삼에다가 적용을 좀 하고 삼 제곱을 엑스에이에다가 적용하고 삼 제곱을 y에다가 적용을 해주면 돼요. 그러니까 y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, x의 삼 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y의 c, bx의 여섯입니다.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삼의 세제곱이 곧 b가 되는 거고 삼 에이는 음, 여기서 삼 에이는 육이 돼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삼은 c가 되면 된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음, 에이비씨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? 그럼 b는 이십칠이고 삼 에이는 육이었으니까 a가 이가 되는 거고요. c는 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. 음. 아, 그 다음에 이 사람들 다 이가 y에도 z에도 x에도 한번 적용되는 거예요. x에 적용이 안 됐죠. 그죠? 이거 잘못됐어요. 여기도 삼, 세제곱을 마이너스 일에도 적용하고 이에도 적용하고 삼에도 적용하고 아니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좀 꺼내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이제 다 세제곱 한다, 이것도 세제곱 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. 이십칠에 마이너스 팔이 되겠고 x의 여섯 제곱이라 말해도 되겠죠. 이 제곱이라 한 것이 좀 말이 안 돼요. 음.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세제곱, 여덟, 육. 좋네요. 음. 그다음 네 제곱은 플러스가 됐어야 되는데 여기 애시당초 잘못됐어요. 어, 네 제곱 마이너스는 플러스, 이는 십육, 요거 네 제곱, 네 제곱, 나머지는 다 좋은데 이게 플러스가 됐어야 됩니다. 요것도 이 부분이 잘못됐어요. 음. 그다음에 x의 네 제곱, 삼의 네 제곱 잘 됐네요. 삼의 네 제곱은 팔십일인데 이십칠이 아닙니다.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어요. 계속해서 a의 세제곱, b의 세제곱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. a도 세제곱하고 세제곱의 세제곱도 해서 구 제곱에 a의 세제곱으로 써주고요. 이것도 x, a의 x제곱을 네 제곱 해주니까 a의 사 엑스, b를 네 제곱 해주니까 b의 네 제곱이 되는 거죠. 어. 자, 그게 a의 y와 b의 사다 이렇게 옆에다 써놨고요. 또 이게, 어, b의 x와 a 대 삼, a의 삼이다 이렇게 이제 써놨으니까 그걸 토대로 생각하면 x가 구다. 그리고 y는 사 엑스인데 x가 구니까 삼십육인가요? 음. 이런 식으로 x와 y를 찾아낼 수 있는 것이랍니다.